이번 영상에서는 현명한 가구 선택을 위한 완벽 가이드로 원목과 가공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당장 가구를 고를 때 진짜 알아야 할 것을 먼저 말씀드리면, 침대 프레임을 고르실 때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죠? 원목이냐 가공목이냐? 겉으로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제작 방식부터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접착제를 쓴다는데 우리 가족 건강에 괜찮을까? 오늘 베드잇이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원목과 가공목, 무엇이 다르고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지, 그리고 왜 E0 등급이 중요한지까지. 먼저 자연 상태 그대로인 원목은 나무를 베어낸 후 가지를 제거하고 몸통 부분만을 제재한 목재입니다. 화학적 가공을 일체 거치지 않은 말 그대로 나무 그 자체입니다. 옹이와 나이테가 그대로 살아있어 각 가구마다 고유한 패턴을 가집니다. 같은 나무는 세상에 단 하나도 없습니다. 여름에는 수분을 흡수하고 겨울에는 수분을 배출합니다. 이런 이유로 원목은 천연 가습기이자 제습기 역할을 합니다. 원목은 포름알데히드를 발생시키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공기 중 오염물질을 흡수하여 실내를 정화합니다. 먼저 이러한 원목의 장점을 보면 접착제 없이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장 친환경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나 평생 사용 가능하며 고급스러운 외관과 자연스러운 질감을 확인할 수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깊어지는 멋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쉽게도 이런 원목도 단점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가공목 대비 5배 이상의 높은 가격과 수축과 팽창으로 인한 뒤틀림, 갈라짐 가능성이 있으며 300mm 이상의 넓은 폭의 판재 구하기가 어렵고 직사광선을 피해야 하며 습도도 반드시 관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공학적으로 설계된 목재 즉 가공목에 대해 살펴보면, 가공목은 영어로 engineered wood, 즉 공학 목재라고 부릅니다. 원목의 단점 비싼 가격, 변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인간이 개선한 목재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 개의 작은 원목 조각을 평행하게 배열하여 접착제로 붙인 집성목의 특징으로는 원목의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넓은 판재 제작이 가능하며 옹이 등 결점 제거가 가능하고 상대적으로 수축과 팽창이 적고 변형이 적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공목의 종류를 살펴보면 세로 방향으로 이음새 없이 붙인 고급형 solid 집성목과 톱니 모양 이음새가 보이는 일반형 핑거 조인트 집성목이 있습니다. 흔히 원목 가구 시장에서 원목 가구라고 판매되는 대부분이 사실은 집성목입니다. 두 번째로 나무를 얇게 깎아서 나뭇결을 가로세로로 번갈아 쌓아 접착제로 붙인 목재인 합판의 특징을 살펴보면 결 방향이 달라 어느 방향으로도 강도가 균일하고 원목보다 강도가 높고 휘어짐이 적으며 치수 안정성이 뛰어나 작업대나 지그 제작에 적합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합판 중 자작나무 합판, 미송 합판 등은 나뭇결도 아름답고 품질이 우수합니다. 세 번째로 목재의 섬유질을 추출하여 접착제와 섞어 고온과 고압으로 압축한 MDF는 나무를 죽처럼 분해한 후 다시 뭉친 것입니다. 이러한 MDF의 특징을 살펴보면 나뭇결이 없어 가공이 매우 쉬우며 원하는 규격으로 자유롭게 제작이 가능하고 필름 부착으로 다양한 디자인적 표현이 용이하며 단열성, 차음성이 원목보다 매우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특징을 갖추고 있는 MDF의 장점으로는 저렴한 가격과 수축, 팽창, 휘어짐이 거의 없으며 다양한 가구 제작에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MDF의 가장 큰 단점으로는 접착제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예전부터 많이 문제시되던 포름알데히드 방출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끝으로 톱밥이나 나무 부스러기를 접착제와 혼합하여 압축한 목재 PB의 특징을 살펴보면 MDF보다 더 확실히 저렴하며 가장 많은 접착제를 사용하였고 주로 저가형 가구나 보이지 않는 내부 구조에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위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접착제를 사용하는 가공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포름알데히드의 방출량입니다. 포름알데히드란 세계보건기구 WHO가 1급 발암물질로 지정한 유해 화학물질입니다. 새집증후군의 주범이며 아토피, 천식, 호흡곤란, 두통을 유발합니다. 이러한 유해성으로 인해 세계 각국은 포름알데히드 방출량에 따라 등급을 부여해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국의 경우 미국이나 일본에 비해 친환경 기준의 5배 이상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이유로 한국에서 친환경이라고 판매되는 E0 등급 가구가 미국이나 일본에서는 수입조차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사실 지금도 많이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E0 등급이라 해도 100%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E0 등급도 포름알데히드 방출이 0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지 방출량이 적을 뿐입니다. 따라서 E0 등급 가구라도 구매 초기에 충분한 환기가 필요하며 특히 침실처럼 장시간 머무는 공간에는 반드시 E0 등급 이상의 육면이 완벽하게 마감 처리된 소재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원목과 가공목은 과연 어떻게 선택하는 것이 최선일까요? 우선 원목을 선택해야 하는 경우를 먼저 살펴보면 자녀에게 물려주고 평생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내구성과 접착제 없는 순수 천연 소재 최고의 친환경성에 고유한 나뭇결과 시간이 주는 aging 미학을 담은 자연의 감성은 물론 초기 투자 비용은 높지만 평생 사용 시 가성비가 우수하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가공목을 선택해야 하는 경우를 보면 계절 변화에도 변형이 없는 치수 안정성, 원목으로는 불가능한 곡선 형태의 구현, 원목 대비 5분의 1 수준의 합리적인 가격, 수축과 팽창 걱정이 없어 관리가 용이. 결론적으로 말해 정보가 곧 선택권입니다. 원목이냐 가공목이냐는 우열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선택의 문제입니다. 원목이 자연의 감성과 최고의 친환경성이 있다면 가공목 또한 안정성과 실용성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확히 알고 선택하는 것입니다. E0 등급 친환경 가구라는 모순된 광고에 속지 마세요. 원목 가구라고 하지만 실은 집성목인 경우를 구별하세요. 친환경이라는 막연한 표현보다 명확한 등급을 확인하세요. 오늘 밤 최소 8시간을 보낼 침대, 매일 앉아있을 책상, 아이가 만질 가구들. 우리 가족이 매일 접촉하는 가구입니다. 가격도 중요하지만 안전은 더 중요합니다. 베드잇은 약속합니다. 정직한 정보, 투명한 자재 표기, 그리고 E0 등급 이상의 안전성. 고객님의 정확한 알 권리 베드잇이 지켜드립니다. 지금 베드잇에서 자재 등급까지 명확히 표기된 가구를 만나보세요. 원목의 감성이든 가공목의 안정성이든 당신의 선택을 존중하며 투명하게 공개합니다. 베드잇, 정직한 가구의 시작입니다.